오늘은 통화에만 올인한 블루투스 이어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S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채널 스멀샵의 천도입니다. 우리는 모든 걸 다 잘할 수가 없죠. 그렇다 보니까 잘하는 것 하나에 선택과 집중을 하라고 합니다. 여기 선택과 집중을 빡세게 한 이어폰이 하나 있습니다. 네오폰입니다. 이 녀석 생긴 게 좀 특이하죠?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챘겠지만 이 녀석은 귀에 딱 걸어 사용하는 이어폰입니다. 뒤에 귓바퀴에다가 걸어가지고 귀에다 걸고, 그 다음에 요거 몰랑몰랑한 요거 선을 귓구멍에다가 싹 집어넣어주는 요런 형태로 착용하는 귀걸이형 이어폰입니다. 요 녀석은 오른쪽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 하나밖에 없어요. 무조건 오른쪽에만 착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이크는 기형쪽으로 킵니다. 왜일까요? 당연히 통화 품질을 위해서 마이크의 길이를 선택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통화의 모든 걸 때려박은 이어폰인 거죠. 뭐 딱 요 걸이랑 그 다음에 여기 flexible한 요걸로 딱 귀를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귀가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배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사무실에서 전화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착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통화 품질에 올인을 한 디자인인 걸 알 수 있죠. 정말 통화 품질이 좋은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듣는 소리는 네오폰을 이용해서 상대방이 듣는 소리입니다. 어때요? 잘 들리시나요?
자, 어떻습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지 잘 느낌이 안 오기 때문에 현존하는 이어폰들 중에서 가장 통화 품질이 좋다는 에어팟 프로랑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 지금 듣는 소리는 네오폰을 이용해서 상대방이 듣는 소리입니다. 어때요? 잘 들리시나요?
자, 어때요? 질이죠? 선택과 집중을 빡! 이게 단순히 그냥 이어폰만 되는 게 아니라 여기 터치 버튼을 통해서 애플의 시리나 구글의 OK 구글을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 이어폰의 기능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네오폰 앱을 설치하게 되면은 문자나 카톡 같은 내용도 읽어준다고 해요. 진짜 배달업을 위해서 만들어진 이어폰인 것 같습니다. 대기 시간은 130시간에 통화 시간은 5시간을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충분히 사용하고 남는 배터리 양이니, 본인이 통화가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네오폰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이 채널 스몰샵의 다른 영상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누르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유익하고 좀 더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